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신나게 찬양하고 예배드리려고 이렇게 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모였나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으로 예배 시작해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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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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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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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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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씩씩하게 자라는 하나님 어린이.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씩씩하게 자라는 하나님 어린이, 하나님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사진 하나를 보여줄 거예요. 어떤 사진인 것 같나요? 그래요. 전도사님의 가족 사진이에요. 전도사님의 엄마, 아빠, 그리고 여동생, 남동생까지 여기 모두 다 있어요. 여기에 모인 우리는 모두 가족이 있어요. 그런데 가족은 참 신기해요. 분명 내 거야, 내 거야 하면서 싸우다가도 조금 후에는 서로 웃으며 함께 놀아요. 또 엄마 아빠 미워 라고 엄마 아빠를 속상하게 하는 말을 했는데 부모님은 우리를 꼭 안아주시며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이렇게 가족은 우리와 가장 가까이 있으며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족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우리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성경에 있어요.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가족을 사랑하라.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신 여러분의 가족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한 가족이 되었을까요? 우리 가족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맨 처음 생긴 가족의 이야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맨 처음 생긴 가족은 누구인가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들을 통해 특별한 일을 계획하셨어요. 그 일은 바로 아담과 하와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아담과 하와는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어요. 그리고 자녀를 낳아 가족과 함께 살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가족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길 원하셨어요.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아빠와 엄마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우리 친구들을 낳았어요. 그래서 아빠와 엄마, 여러분과 또 여러분의 형제자매가 한 가족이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족과 함께 이 세상을 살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가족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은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전도사님을 따라 말씀을 읽어볼까요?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돌보라. 하나님은 부모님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가르치는 일을 맡기셨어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잘 자라도록 돌보는 일을 맡기셨어요. 하나님이 이 일을 맡기셨기 때문에 부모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바르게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부모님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도사님을 따라 말씀을 읽어보세요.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라. 우리는 부모님을 높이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의 가르침을 잘 따라야 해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형제자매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를 따라 말씀을 읽어보세요. 형제자매는 서로 사랑하며 사이좋게 지내라. 우리는 형제 자매와 싸우지 않고 서로 소중히 여기며 아껴주어야 해요. 그러면 서로 이해하고 돕는 방법을 배우며 하나님의 자녀로 잘 자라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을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족을 사랑해야 해요. 우리가 가족을 사랑할 때 우리 가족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가족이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기 원하세요. 우리 가족은 서로 사랑하고 있나요? 우리는 많은 사람이 우리 가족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도록 하나님이 주신 가족을 사랑해야 해요.
여러분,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을 주셨어요. 그리고 부모님에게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돌보라고 하셨어요. 또 자녀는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형제자매는 서로 사랑하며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가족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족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도록 해주어야 해요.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힘차게 말해볼까요? 가족을 사랑해요. 모두 잘했어요. 한 주 동안 하나님이 주신 가족을 많이 사랑하기로 전도사님과 약속해요. 전도사님과 꼭꼭 약속한 친구들은 모두 예쁘게 기도손하며 기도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 가족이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 가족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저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저희 가족이 하나님을 사랑하듯 서로를 사랑하고 또 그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저희 가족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오과 공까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뜯는 부분들을 모두 뜯어주세요.
모두 이렇게 뜯었으면 우리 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제일 먼저 여기 세 번째에 있는 이쪽 선을 따라서 이렇게 앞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아까 접었던 그 다음 선을 맞춰서 이렇게 뒤로 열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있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다시 앞으로 접어주세요. 그렇다면 이렇게 삐쭉빼쭉한 모양으로 접혔을 거예요. 우리 이제는 이쪽 부분을 한번 접어볼까요? 제일 먼저 여기 끝부분에 있는 선에 맞춰서 앞쪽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던 바로 앞에 있는 선에 맞춰서 뒤로 접어주세요. 마지막 여기 가운데에 있는 선에 맞춰서 다시 앞으로 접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여기 밑에 있는 부분을 위로 접어주세요. 이제는 우리 밑에 옆에 접었던 곳에 풀칠을 할 거예요. 모두 이렇게 풀칠을 했으면 아까 접었던 거를 이렇게 접어서 붙여주세요. 짠! 그러면 이렇게 집 모양의 액자가 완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을 주셔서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게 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가족을 사랑해야 해요. 여기 이 어린이는 가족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나타낸 거예요. 여기 얼굴이 비어 있어요. 이곳에 여러분들의 눈, 코, 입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다 그렸나요? 그럼 여기에 넣을 부모님 카드를 먼저 준비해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부모님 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여기에 있는 이분들을 여러분을 사랑해주고 돌보아주는 아빠, 엄마예요. 아까 여러분들 얼굴에 그림을 그렸듯 여기에 아빠, 엄마의 얼굴을 그려주세요. 모두 멋지게 그렸나요? 그럼 이렇게 완성된 부모님 카드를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우리 가족 액자에 넣을 거예요. 여기 위쪽에 부모님 카드를 넣어주세요. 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과 부모님이 함께 있는 액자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부모님에게 우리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부모님을 순종해야 해요. 그럼 우리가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할 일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이렇게 뒤로 돌려주세요. 우리 부모님에게 순종해요 분홍색 칸에 어떤 거에 대해 우리가 순종해야 할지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이렇게 오과 스티커지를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여기 분홍색 스티커에는 자기 장난감을 정리하고 밥을 골고루 먹고 언니, 오빠, 누나, 형과 사이좋게 지내고 또 말씀을 잘 듣는 스티커가 있어요. 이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나는 이거에 순종할래요 하는 거 두 개만 골라서 이곳에 붙여주세요. 모두 이렇게 스티커를 붙였나요? 이렇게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부모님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모두 부모님에게 순종하기로 약속해요. 이제 언니, 오빠, 누나, 형 혹은 동생이 있는 친구들은 이 형제자매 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여기에 있는 어린이들은 여러분들의 형제 자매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에 눈, 코, 입을 그려 얼굴을 완성해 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멋지게 완성했다면 아까 엄마 아빠 카드를 넣었듯이 이 형제자매 카드도 이곳에 넣어주세요.
짠! 여러분, 이것 보세요. 여러분들의 멋진 가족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형제, 자매와 사이좋게 지내야 해요. 어떻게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지 우리 이렇게 뒤로 뒤집어 볼까요? 이곳에는 형제, 자매와 사이좋게 지내기 위해 어떤 말과 행동을 할 수 있을지 아까와 똑같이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여러분, 여기 초록색 별 모양 스티커를 보세요. 같이 놀자. 도와줄게. 먼저 해. 괜찮아. 라는 스티커가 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말 두 가지를 골라 이곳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스티커를 다 붙였나요? 이렇게 형제자매와 사이좋게 지내는 것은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가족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배웠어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대로 또 여러분들이 이곳에 스티커를 붙인 것처럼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또 형제자매를 위하여 아끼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랄게요.